근데 패조에 이것만 입으면 추우니까 이거 같이 입어야 예쁠 것 같아. 니트 가디건. 이렇게. 너무 예쁜데?
신발이 그거 말고.
어?
신발 그거 말고.
레이어드하니까 너무 예쁜데? 쟤는 왜 까다스럽게 입으로 옷을
아니면 어그 신던지.
이런 느낌.
그래, 그런 거 신는 게 더 예쁘네.
목매라. 할인 잘려나? 열이 안 나야 되는데 이제. 청바지 이름은 워싱 일자통. 은하 지혜가 그런다. 바이애니에서 본 거 다른 데서 싼 거 비슷한 거 사도 질이 당연히 질이 완전 달라.
맞아.
응.
이 니트도 예쁘죠?
요렇게는 한번 내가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. 예쁘죠? 요렇게도.
예쁘다. 부츠까지 하니까 꾸안꾸 같아, 완전.
응, 꾸안꾸. 요렇게. 패딩은, 요거 라방은 제가 리보니 팬츠 기모는 없는데 컬팅 소재라 가지고 얇지는 않아요. 맞죠? 기모 없잖아. 기모는 없는데 막 얇진 않아서 겨우 지금 구매하시면 돼요. 이번 신상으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오래 입으실 거야. 따뜻해요. 얇지 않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리고 적금 넣는 거 마냥 매달 30만 원 이상 주문해요.
와, 오던인가? 오브도?
오브두 언니도 적립금 지금 넣어드릴게요. 카톡 주세요.
응, 오브도.
<laughs> 카톡 바이예니 OBDO 언니. 카톡 주세요. 적립금 5,000원 넣어드리겠습니다. 오늘 라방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 주부터는 라방을 좀 더 자주 해볼게요.
언니도 오늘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 고마워.
댓글 많이 달아주시니까 너무 좋잖아. <laughs> VIP시네요, 완전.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희가 당분간 사무실에서 좀 촬영해가지고 빨리빨리 올려드릴게요. 야외도 찍으려고 하긴 하는데 신상 지금 예쁜 게 너무 밀려가지고 라방 자주 하고 소통 라방도 한번 해봅시다, 우리 언니들. <laughs> 제가 살 뺀 비법 딱 한 가지 있는 거, 그 비법 말해드릴게요. 제가 라방 다음 주에 또 킬게요. 이렇게.
언니.
감사합니다. 보신다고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